아아, 하둘셋, 하둘셋. 안녕하십니까. 사마열혈입니다. 사마열혈tv 민법 조문 판례 정리 제삼 편 채권 제일 장 총칙 제삼 절 수인의 채권자 및 채무자 제사 관 보증채무 보겠습니다. 사마열혈tv 질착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. 제사백이십팔 조 보증채무의 내용. 제사백이십팔 조 보증채무의 내용. 제일 항 보증인은 주채무자가 이행하지 아니하는 채무를 이행할 의무가 있다. 제이 항 보증은 장래의 채무에 대하여도 할 수 있다. 제사백이십팔 조 이 보증의 방식. 제사백이십팔 조 이 보증의 방식. 제일 항 보증은 그 의사가 보증인의 기명날인 또는 서명이 있는 서면으로 표시되어야 효력이 발생한다. 다만 보증의 의사가 전자적 형태로 표시된 경우에는 효력이 없다. 제이 항 보증채무를 보증인에게 불리하게 변경되는 경우에도 제일 항과 같다. 제삼 항 보증인이 보증채무를 이행한 경우에는 그 한도에서 제일 항과 제이 항에 따른 방식의 하자를 이유로 보증의 무효를 주장할 수 없다. 네, 이천십오 년 이월 삼 일 날 신설된 조문입니다. 그래서 가끔 좀 오래된 책 보시는 분들 중에는 이런 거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가장 최신 책을 보시기 바랍니다. 제사백이십팔 조의 삼 금보증 제일 항 보증은 불특정한, 불확정한 다수의 채무에 대하여도 할 수 있다. 이 경우 보증하는 채무의 최고액을 서면으로 특정하여야 한다. 제이 항 제일 항의 경우 채무의 최고액을 제사백이십팔 조의 이 제일 항에 따른 서면으로 특정하지 아니한 보증채무는 효력이 없다. 본조 신설 이천십오 년 이월 삼 일. 제사백이십구 조 보증채무의 범위. 제일 항 보증채무는 주채무의 이자, 위약금, 손해배상, 기타 주채무에 종속한 채무를 포함한다. 제이 항 보증인은 그 채무에 관한 위약금, 기타 손해배상액을 예정할 수 있다. 제사백삼십 조 목적, 형태상의 부종성. 보증인의 부담이 주채무의 목적이나 형태보다 중한 때에는 주채무의 한도를 감축한다. 이천십사 년 노무사 조문 문제 나왔습니다. 사백삼십일 조 보증인의 조건. 사백삼십일 조 보증인의 조건. 제일 항 채무자가 보증인을 세울 의무가 있는 경우에는 보증인은 행위능력 및 변제 자력이 있는 자로 하여야 한다. 제이 항 보증인의 변제 자력이 없게 된 때에는 채권자는 보증인의 변경을 청구할 수 있다. 제삼 항 채권자가 보증인을 지명한 경우에는 전 이 항의 규정을 적용하지 아니한다.
제사백삼십이 조 타담보의 제공. 채무자는 다른 상당한 담보를 제공함으로써 보증인의 세울 의무를 면할 수 있다. 제사백사십, 사백삼십삼 조 보증인과 주, 채무자 항변권. 제일 항 보증인은 주채무자의 항변으로 채권자에게 대항할 수 있다. 제이 항 주채무자의 항변 포기는 보증인에게 효력이 없다. 제이 항이 이천십일 년 농사 조문문제로 나왔습니다. 아, 순서를 이렇게 바꿔야겠네요. 제사백삼십사 조 보증인과 주채무자 상계권. 보증인은 주채무자의 채권에 의한 상계로 채권자에게 대항할 수 있다. 제사백삼십오 조 보증인과 주채무자의 취소권 등. 주채무자가 채권자에 대하여 취소권 또는 해제권과 해지권이 있는 동안은 보증인은 채무자에 대하여 채무 이행을 거절할 수 있다. 이천십일 년 농사에서 조문문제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 사백삼십육 조 삭제되었고, 사백삼십육 조의 이. 채권자의 정보 제공 의무와 통지 의무. 제일 항 채권자는 보증계약을 체결할 때 보증계약의 체결 여부 또는 그 내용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주채무자의 채무 관련 신용정보를 보유하고 있거나 알고 있는 경우에는 보증인에게 그 정보를 알려야 한다. 보증계약을 갱신할 때 또한 같다. 제이 항 제이 항 채권자는 보증계약을 체결한 후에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지체 없이 보증인에게 그 사실을 알려야 한다. 일. 주채무자가 원본, 이자, 위약금, 손해배상 또는 그 밖에 주채무에 종속한 채무를 삼 개월 이행하지 아니한 경우. 이. 주채무자가 이행기에 이행할 수 없음을 미리 안 경우. 삼. 주채무자의 채무 관련 신용정보에 중대한 변화가 생겼음을 알게 된 경우. 제삼 항 채권자는 보증인의 청구가 있으면 주채무의 내용 및 그 이행 여부를 알려야 한다. 제사 항 채권자가 제일 항부터 제삼 항까지의 규정에 따른 의무를 위반하여 보증인에게 손해를 입힌 경우에는 법원은 그 내용과 정도 등을 고려하여 보증채무를 감경하거나 면제할 수 있다. 제사백삼십칠 조 보증인의 최고 검색의 항변. 채권자가 보증인에게 채무의 이행을 청구한 때에는 보증인은 주채무자의 변제 재력이 있는 사실 및 그 집행이 용이할 것을 증명하여 먼저 주채무자에게 청구할 것과 그 재산에 대하여 집행할 것을 항변할 수 있다. 그러나 보증인이 주채무자와 연대하여 채무를 부담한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. 사백삼십팔 조 최고검색 해태의 효과.
전조의 규정에 의한 보증인의 항변에 불구하고 채권자의 해태로 인하여 채무자로부터 전부나 일부의 변제를 받지 못한 경우에는 채권자가 해태하지 아니하였으면 변제받았을 한도에서 보증인은 그 의무를 면한다. 이천십삼 년 노무사 기출문제. 최고 검색의 항변권은 영구적 항변권에 해당한다. X. 영기적 항변권에 해당합니다. 제사백삼십구 조 공동보증의 분별의 이익. 수인의 보증인이 각자의 행위로 보증채무를 부담한 경우에도 제사백팔 조의 규정을 적용한다. 제사백사십 조 시효 중단의 보증인에 대한 효력. 주채무자에 대한 시효의 중단은 보증인에 대하여 효력이 있다. 이천십육 년 사시에 나왔습니다. 사백사십일 조 수탁보증인의 구상권. 제일 항 주채무자의 부탁으로 보증이 된 자가 과실 없이 변제 기타의 출재로 주채무를 소멸하게 한 때에는 주채무자에 대하여 구상권이 있다. 제이 항 제사백이십오 조 제이 항의 규정은 전항의 경우에 준용한다. 제사백사십이 조 수탁보증인의 사전구상권. 제일 항 주채무자의 부탁으로 보증이 된 자는 다음 각호의 경우에 주채무자에 대하여 미리 구상권을 행사할 수 있다. 일. 보증인이 과실 없이 채권자에게 변제해야 할 재판을 받을 때. 이. 주채무자가 파산 선고를 받을 경우에 채권자가 파산재단에 가입하지 아니한 때. 삼. 채무의 이행기가 확정되지 아니하고 그 최장기도 확정할 수 없는 경우 보증계약 후 오 년을 경과한 때. 사. 채무의 이행기가 도래한 때. 제이 항 전항 제사 호의 경우에는 보증계약 후 채권자가 주채무자에게 허여한 기한의 보증인에게 대항하지 못한다. 사백사십삼 조 주채무자의 면책 청구. 전조의 규정에 의하여 주채무자가 보증인에게 배당하는 경우에 주채무자는 자기를 면책하게 하거나 자기에게 담보를 제공할 것을 보증인에게 청구할 수 있고, 또는 배상할 금액을 공탁하거나 담보를 제공하거나 보증인을 면책하게 함으로써 그 배상 의무를 면할 수 있다. 사백사십사 조 부탁 없는 보증인의 구상권. 제일 항 주채무자의 부탁 없이 보증인이 된 자가 변제 기타 자기의 출재로 주채무를 소멸하게 한 때에는 주채무자는 그 당시 이익을 받은 한도에서 배상하여야 한다. 제이 항 주채무의 의사에 반하여 보증이 된 자가 변제 기타 자기의 출재로 주 채무를 소멸하게 한 때에는 주채무자는 현존이익의 한도에서 배상하여야 한다.
제삼 항 전항의 경우에 주채무자가 구상한 날 이전에 상계원인이 있음을 주장한 때에는 그 상계로 소멸할 채권은 보증인에게 이전된다. 이천십일 년 노무사 문제에 좋은 문제가 나왔습니다. 제사백사십오 조 구상요건으로서의 통지 제일 항 보증인이 주채무자에게 통지하지 아니하고 변제 기타 자기의 출재로 주채무를 소멸하게 한 경우에 주채무자가 채권자에게 대항할 수 있는 사유가 있을 때에는 이 사유로 보증인에게 대항할 수 있고 그 대항 사유가 상계인 때에는 상계로 소멸할 채권은 보증인에게 이전된다. 제이 항 보증인이 변제 기타 자기의 출재로 면책되었음을 주채무자에게 통지하지 아니한 경우에 주채무자가 선의로 채권자에게 변제 기타 유상의 면책행위를 한 때에는 주채무자는 자기의 면책행위 이유를 주장할 수 있다. 제사백사십육 조 주채무자의 보증인에 대한 면책통지. 주채무자가 자기 행위로 면책되었음을 부탁으로 보증인이 된 자에게 통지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보증인이 선의로 채권자에게 변제 기타 유상의 면책행위를 한 때에는 보증인은 자기의 면책행위 이유를 주장할 수 있다. 제사백사십칠 조 연대 불가분 채무의 보증인의 구상권. 어느 연대 채무자나 어느 불가분 채무자를 위하여 보증인이 된 자는 다른 연대 채무자나 다른 불가분 채무자에 대하여 그 부담 부분에 한하여 구상권이 있다. 제사백사십팔 조 공동보증인 간의 구상권. 제일 항 수인의 보증인이 있는 경우에 어느 보증인이 자기의 부담 부분을 넘은 변제를 한 때에는 제사백사십사 조의 규정을 준용한다. 제이 항 주채무자가 불가분이거나 각 보증인이 상호연대로 또는 주채무자와 연대로 채무를 부담한 경우에 어느 보증인이 자기의 부담 부분을 넘은 변제를 한 때에는 제사백이십오 조 내지 사백이십칠 조의 규정을 준용한다. 뭐 하였고요. 제가 지금 너무 빨리 나갔는데 시험에 많이 나오는 부분이고 조문이 많으니 차분하게 잘 봐두시면 좋습니다. 여기까지 한 거 올려두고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